부분 분수. 자, 여기 있는 얘는요. <coughs> 너희들 그 <coughs> 특강 듣는 친구 중에서 이제 수열 들어갔을 거예요. 수열, 등차 수열 들어갔을 거야. 등차 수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등비 수열 들어갈 거야. 그 다음에 시그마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 시그마를 계산하는 중에 이 부분분수에 대한 개념이 또 나와요. 오케이? 되게 잘 나오는 애입니다. 되게 주, 중요한 애야. 예, 부분분수라는 개념 정확하게 익혀놔야 돼요. 볼게요. 일단 부분분수라고 하는 게 뭔지 먼저 생각해 볼게. A, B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잘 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애가 있어요. A, B분의 일이라는 애가 있어. 그럼 거기 있는 걔를요, 거기 있는 걔를요, B 마이너스 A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막 갑자기 되게 복잡하게 찢어 발겨놓는 이런 계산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얌전한 애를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계산을 해야만 할 때가 있거든. 이걸 가지고 개념을 부분 분수라고 불러요. 오케이? 일단 얘가 왜 도대체 얘가 되나요? 이건 되게 쉬운 얘기예요. 여기는 이거 통분해 보세요. 뭐가 돼요? 에이비분의 B-A가 되겠죠? 음, 거기 앞에 B-A분의 일이 있으니까 약분하면 에이비분의 일이 됩니다. 요거의 증명은 되게 간단해요. 근데 여기는 얘는 어, 이거는 진짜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기억해 놓으세요. 여기는 얘 자체가 진짜 중요한 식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얌전하게 잘 곱해져 있는 이런 애들, 얌전하게 잘 곱해져 있는 이런 애들을 봤는데 여기는 얘네들을 갑자기 막 찢어, 찢어, 막 찢어. 얘를 찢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자. 일단은 음. 일단은 이렇게 찢어질 때 여기 있는 얘는 굉장히 심플한 애로 나오게 돼요. 무조건. 오케이? 얘는 굉장히 심플한 애로 나오게 됩니다. 봐봐. 여기서 예를 들어보면은 얘 빼기 얘 하면 얼마니? 일이죠. 그죠? 얘 빼기 얘 하면 얼마야? 일입니다. 음. 얘 빼기 얘도 일이고 얘 빼기 얘, 얘를 해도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는 그냥 일이 됩니다. 지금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다시 봐봐. 여기서 얘들아, 요 이번 문제를 쓰 보면서 여기는 얘를 계산하고 싶대잖아, 그지? 근데 이거를 통분하고 싶진 않지. 맞아? 얘를 간단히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통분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왜? 왜긴 왜야? 그냥 이런 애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통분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얘 빼기 얘가 얼마였어? 일이었어. 그러니까 여기는 얘는 뭐가 되냐면 일분의 일에다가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일분의 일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저 부분분수 개념을 적용하면 얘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요 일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거 싹 지워놓을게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두 번째 걸 보세요. 두 번째 건 뭐가 되겠니? 그럼 얘 빼기 얘가 여전히 일이죠. 그럼 얘는 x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이분의 일이 돼요. 어허, 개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런 식의 계산을 하려고 부분분수라는 개념을 사용하는 겁니다. 됐죠? 그럼 세 번째 건 뭐가 되겠니? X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죠? 또 없어져요. 여기 얘는 뭐가 되겠어요? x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사분의 일이 되겠죠? 또 없어져요. 남는 건 뭐밖에 없었다? x분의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분의 일밖에 없어요. 이것만 통분하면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x에 x 더하기 사, 이거 x 더하기 사 빼기 x니까 사가 되겠죠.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개 쉬워지죠? 오케이? 이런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슨 개념을 사용합니다? 부분분수라는 개념을 사용하게 됩니다. 얘를 하나만 더 들어줄게, 얘들아. 지금 이거는 좀 부족한 것 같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x 더하기 일에다가 x 더하기 이 분의 맞죠? 삼분의 일 이렇게 돼 있었고, 더하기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오 분의 일 이렇게 있었고, x 더하기 오, x 더하기 칠 분의 일 이렇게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 얘도 마찬가지. 얘 빼기 얘가 얼마니 얘들아? 이. 얘 빼기 얘가 얼마야? 이. 얘 빼기 얘가 얼마야? 이. 그럼 얘 다 찢은다고 생각했을 때 전부 다 이분의 일로 싹 다 뭐 할 거야? 묶일 거야. 맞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 얘는 뭘로 바뀌겠어? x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삼분의 일로 바뀔 거고, 얘는 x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오분의 일로 바뀔 거고, x 더하기 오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칠분의 일로 바뀔 거니까 아이고 다 없어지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의 계산 결과는 이분의 일에다가 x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칠분의 일이 되면서 요것만 통분하면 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렵지 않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음, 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봐봐. <clears throat> A에다가 A 더하기 B분의 B가 있었어요. 더하기 A 더하기 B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C가 있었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분의 D가 있었어. 이걸 통분해달래. 오케이? 이것도 마찬가지야. 가만히 봤더니 얘 빼기 얘 하면 얼마니? B. 그지? 근데 여기 뭐가 있어? 여기 뭐가 달렸어. 뭐가 달렸겠지 뭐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 빼기 얘가 B인데 여기 얘 B가 있으니까 어 이거 B분의 B네? 약분해서 없어지겠지. 그럼 그 결과 뭐가 되겠어? 여기는 이 결과가 일 될 거야. 얘는 어때요? 얘 빼기 얘 하면 C죠? C분의 C니까 일 될 거야. 맞아? 얘도 마찬가지. 얘 빼기 얘는 D죠? 맞아? 얘 D분의 D니까 약분하면 일 될 거야. 그치? 그럼 결과 얘 뭐가 되겠어? A분의 일 빼기 A 더하기 B분의 일. A 더하기 B분의 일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일. 그 다음부터는 뭔지 알겠죠?
이렇게 돼. 오케이? 그럼 또 다 지워지는 거야. 남는 거는 얘 빼기 얘만 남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부분분수의 활용도는 굉장히 많아요. 오케이? 음, 부분분수라는 개념 정확하게 기억해 놓읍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개념 정리하고요. 음. 그러고 넘어가서 보시죠.